품관리에서 아빠와 함께 보내는 시간에 점점 적응해가는 아이들. 이번에는 조금 특별한 시간을 갖기로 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화장실을 갈 때 아주 요긴하게 쓸 요강 꼭 필요하실 거예요. 일 등을 하신 분에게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네, 삼십 분의 시간을 드릴 테니까 아빠들이 아이들에게 가르쳐주고 외워오는 거예요. 노래 가사를 가장 길게 많이 외워온 팀이 일 등으로.
알았어.
좋아요. 삼십 분 너무 길다 근데.
아빠 걱정하지
너 일찍 너무 포기한 거 아니야?
삼십 분.
마.
야, 노래 나온다, 노래 나온다.
나,
이 가사를 외워야 돼.
이 알아? 이 노래 알아? 나도 모르겠는데.
뭔가 가르치는 건 엄마의 몫이라 생각했던 아빠들. 과연 다섯 아빠들은 어떤 방식으로 아이들을 가르칠까요?
응?
음, 다 나와 있진 않아.
해골무. 응.
일단 일 절까지 일단 해보자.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아니 아니 멜로디가 그게 아니라 다시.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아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당구 할아버지가 더 잡으시고 홍화인간 뜻으로 홍 홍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훌륭한 인물도 많아.
또 잡으시고 홍익인간 홍익 홍익 이 대대손손 훌륭한
고려 세운 동명왕 백제 온조왕 아스나운 혁겨세
내려야지 새.
세
하여거세
세 북수성장방 삼척공유자왕 황산발의 개만도 쏘싸운 간장 역사는 강장이 누구하고 싸웠다고?
황산벌의 계백 맞서 싸운 관창 역사는 아름다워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계백 계백 여기 계백 장군님.
황산별의 계좌 맞서. 계백 장군님하고 얘하고 싸웠어?
아니 아니 그런 그렇네. <laughs> 어,
맞지? 근데 누가 이겼대?
계백 장군님이 이겼어.
어, 계백?
어.
아, 계백이 이겼구나. 당연히 계백이 이기지.
어, 오케이. 일단 이거 안 봐도 이거
근데 의장하고 계백하고 싸우면 누가 이겨?
이거 이거는 인우야 이따 아빠가 나중에.
근데 엄마, 의, 근데 의장하고, 의자왕하고 계백하고 싸우면 누가 이겨?
응. 응. 그건 모르겠다 아빠가.
그럼 백설선생하고 계백.
아이 몰라. 그, 그, 그 안 싸워 안 싸웠어.
광개토 대왕? 그럼 얘는 광개토 대왕?
얘가 아니지.
아니, 이 사람은, 이분들은, 이분은 안 돼.
이분들은
아, 여기 있다.
음 그렇지.
광개토왕.
이분은 알에서 나왔대. 알.
알 알지?
누구는?
계란에서 나왔대, 계란.
누군?
흑거세.
어? 흑경세? 왜 알에서 나왔어? 이상한데?
그러게?
이상한데? 그럼 의자왕은?
그러니까. 이 왕은 백제의 마지막 왕이고,
응. 삼천구 년을 거느림?
이건 몰라도 될 것 같아. 삼천구 년은.
백제. 아빠 궁금한 게 있어. 역사, 역사의 흐르다는 무슨 뜻이야?
역사가 흐른다.
어떤 의미? 얘기해봐.
어, 어떻게 얘기해?
어떤? 그 뜻이 뭐야?
음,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음, 윤호가 계속 나이 먹는 거야.
역사는 흐르다? 아니야, 아니야.
그래야 이해하지 않을까?
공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서 쏠려 인물도 많아.
인물도 많아.
고구려 세운, 고구려 세운
그렇지. 딩동댕 할 때 동.
띵동, 동, 동객,
동명.
도명도, 동명왕.
어.
그 다음에 또 뭐였지?
고구려 백제.
고구려 백제왕. 백, 백조왕이야? 백조왕이야? 어, 백조왕. 백조왕.
공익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동시에 나라 세우니
대대, 대대손손 훌륭한 인물도 많아.
되게 수승한 물도 아유 왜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어.
아빠 알려줄게. 봐봐. 이 땅, 아름다운 우리 땅 있지, 우리나라. 어? 거기가 금수강산이야. 어? 금수강산에 누가 터를 잡았어? 단군 할아버지가 터를 잡았다고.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시작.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 <laughs> 단군 할아버지가 시.
당, 당근 할아버지가 터잡으시고
잘했어, 잘했어. 당근 아니고 단군, 단군.
당근, 당근 아저씨가 터잡으시고
그렇지, 그렇지. 당근 아니야. 자, 털 아니고 터야, 터. 당근, 당근 할아버지가 털 잡으면 어떻게? <laughs> 어? <laughs> 나 다시 힘내서 해보자. 아빠도 지금 되게 피곤하거든. 자, 준비 시작. 아름다운 이 땅에
뭐가 살고 있나?
진도가 안 나간다.
동화인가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선수 훌륭 인물들 많아. 고려 세우는 나라 선생은 훈련한 그다음에
콩그릇에 온통명한
거기가 뭐지?
백결 선생 똑바라.
쓸모와 삼 천국영의자와
그렇지. 행. 싸움 제일 잘하는 사람.
싸움 잘 잘하는 사람?
어, 아까 윤호.
알아. 계백하고 관장.
그러니까 그다음 그건 뭐야?
함삼병 계백 맞서 싸운 관장. 역사는 흐르다.
이야, 우리 애들 똑똑하네.
그래도 조금 외우긴 했지.
아, 그럼.
그래서 내가 이렇게 조금 틀리라는 거야.
안 돼, 안 돼. 틀리면 안 돼. 다 맞춰야지 일 등 할 수 있는 거야.
알았어.
그래야지 요강국에 있는 갑자기 쉬마려?
그런데 내가 갑자기 심하려고.
쉬를 해야지, 그러면.
아빠 그걸 안 돌려봤잖아. 아름다운 이 땅에 궁고한 산에 장군 할아버지가 돌아보시고 공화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세계에서 훌륭한 인물도 많아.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응.
무슨 할아버지? 단군.
당근도 아니 오이 아저씨. 오이 아저씨야. 오이 아저씨가 날라와
터 잡으시고.
통똥 잡으시고.
좀 창피하게 하지 말고. 아빠 창피하잖아. 아빠 말은 따라할 수 있잖아, 너.
어.
포기. <laughs>
난리가 나와고 진짜 냉지가 나왔네.
야, 이제 일어나, 이제.
그런데 자꾸로 그런데
일어나라고. 그만해, 이제. 우린 졌어. 실패야.
아, 야, 어떻게 했네.
한번 해보자. 자, 아빠랑 같이 한번 해볼까? 어?
아름다운
아르,
이 땅에 금수강사에 단군 할아버지가 터잡으시고.
금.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더운데 이것도 못 빼겠다.
준수와 동갑내기 여섯 살 지아도 쉽지 않아 보이네요.
통일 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 훌륭한 인간도 많아. 함주북한 달려라 한겹부대와 신라장군 이사부.
가르치는 게 어색해 그저 웃기만 하는 아빠도 있고, 반면 열의에 가득 찬 이런 아빠도 있습니다.
단군 할아버지가 터잡으시고 공신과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 훌륭한 인물도 많아.
허이, 허이! 허이! 쭉, 쭉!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 그래서 동명한 백제현 조왕 아래서 나온 혁거세 백제 떡방아.
허이, 허이! 떡방아!
하지마.
알았어.
한쪽은 의지와 고려 세운 동명왕 백제 백제은조왕.
백제 누구? 백제, 백제 온조.
은조왕. 뭐니?
온조야, 온조. 그리고 해초천축국. 발음이 계속 치읓, 치읓, 치읓. 해초천축국. 알았지?
네.
그 다음에 원효대사 해골물은 뭐야?
어딨어요? 아.
원효대사가 밤에 바가지에 담긴 물을 맛있게 먹었는데 아침에 보니까 해골에 담긴 썩은 물이었어, 그게. 그래서 아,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마음 먹기에 달렸다. 그러니까 오늘 민국이가 아빠랑 이 번 집에서 자잖아. 소 냄새도 나고 집도 좀 좁고 불도 잘 안 들어오고 그래도 서울 집에서 엄마랑 같이 자는 거라고 생각하면 거기서도 잠 잘 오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원효대사 해골물. 원효대사 해골물.
아빠와 아이가 함께 노래를 배우며 즐거웠던 시간은 이렇게 끝이 나고 요강은 맏형 민국이에게 돌아갔습니다.